안녕하세요. 옥이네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여름에 웃자람이 심한 다육이는 물을 줄까요 말까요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 네, 우리 이웃님들께서 베란다에서만 이렇게 저처럼 키우실 때 웃자람이 제일 신경 쓰이시죠. 예, 그래서 봄부터 웃자람에 신경 쓰느라 물도 아주 말려서 아껴서 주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 장마가 제주도에 7월 2일 날 상륙한다고 하죠. 이제 본격적인 장마가 오면은 비도 많이 오고 그리고 햇빛도 없을 텐데 그래도 아주 많이 말랐는 그런 다육이들이 있죠. 예, 봄부터 웃자랄까봐 많이 물을 아끼고 그런 다육이들 우리 이웃님들께서 뿌리가 고사될까 그런 걱정이 많으셔서 물을 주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아주 고민인 그런 이웃님이 많으실 것 같아요. 예, 저도 그 고민에 며칠 동안 이 생각을 하다가 오늘 여기 핑크베라와 매직젠 골드 아주 웃자라는 다육이 있죠. 예, 그래서 이 러블리 로즈도 그렇고 요렇게 웃자람이 심한 다육이는 최대한으로 물을 덜 주고 덜 준 상태에서 이 다육이 뿌리가 건강하게 있도록 하기 위해서 창가 쪽에 두고 그렇게 관리를 하잖아요. 예, 그래서 제일 우리 제 베란다에서 많이 웃자라는 다육이 요렇게 창가 쪽에 두었죠. 예, 매직젠 골드, 핑크베라, 러블리 로즈, 그리고 또 매직젠 골드, 예, 요렇게 창가 앞쪽 햇빛은 강한 요런 장소에 두었는데 요렇게 두다 보니까 이 핑크베라와 매직젠 골드, 요 아이들이 물 준 지 2달이 다 되어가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장마가 지금 제주도에 7월 2일 날 온다고 하는데 제가 요 아이들을 어제 제가 물 주었는데 왜 제가 요 아이들을 물 주었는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예, 이 아이가 지금 2달 동안 2달 이상 물을 안 주고 요렇게 창가 쪽에서 짱짱하게 요렇게 크고 있죠. 예, 다행히 물을 아끼고 이 그런 장소에 두었는지라 이 콩나물처럼 웃자라는 그런 거는 지금 하나도 없죠. 예, 요렇게 긴 줄기 요 아이는 원래 요렇게 줄기째로 목질화 되어서 괜찮죠. 예, 요렇게 우리 이웃님들께서 콩나물처럼만 옷자락에 안 하면은 가을부터 또 달구면은 예뻐지니까 그렇게 하면 되겠죠. 예, 그래서 매직젠 골드와 여기 요 매직젠 골드 핑크베라를 제가 어제 물을 준 이유는 2달 이상이나 물을 너무 아꼈고 이 장마가 지금 코앞이긴 하나 제가 이렇게 여름마다 다육이를 길러보니까 이 너무 물을 안 준 다육이도 장마 때 안 좋아지더라고요. 예, 그게 왜냐하면은 장마 때 계속 비가 오다 보면은 공중습도가 높잖아요. 예, 그런데 뿌리는 말라서 아주 고사될 것 같은 그런 상태에서 이 공중습도가 높아지니까 이 잎장으로만 이 무릎 이 아이들이 공중습도를 빨아당기게 되죠. 예, 그리고 또 뿌리는 고사될 정도로 많이 말랐다면은 이 뿌리 쪽으로는 이 공중습도를 못 빨아당기는 것 같았어요. 예, 그래서 그렇게 뿌리가 많이 고사되기 직전에 물을 한번 챙겨 주셔야 이 다육이가 뿌리가 고사되지 않고 건강할 것 같아서 제가 어제 요 새아이 물을 챙겨 주었는데 아주 잘한 것 같아요. 예, 너무 오랫동안 말라 있었는지라 너무 아이들 잎장이 이 뜰 정도로 그렇게 말라 있었고, 그리고 윤기가 하나도 없었지요. 예, 요렇게 오늘 윤기가 반짝반짝 나고 그리고 웃자랄 것 같지 않은 게 물을 그동안에 너무 말렸기 때문에 이 화분 흙이 금방 마르겠죠. 예, 그리고 또 조금 걱정되어서 물 주고 난 뒤 한두 시간 후에 화분 밑구멍에 또 휴지를 대어서 또 남았는 물을 또 빼주고 했는지라 이 아이들이 화분 흙 속이 지금 거의 다 말랐을 거예요. 아이들이 뿌리가 이 완전히 많이 고사되기 전에 요렇게 물을 챙겨 주시는 게 우리 이웃님들께서 장마와 그리고 뜨거운 여름을 잘 지내는 방법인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러블리 로즈는 제가 왜 안 챙겨 주었나 하면은 요 아이들은 이 잎장이 지금 조금 마르긴 하나 이 매직젠 골드, 핑크베라 요런 아이들보다는 이 물 주는 게 훨씬 덜 말랐답니다. 예, 요 아이들은 거의 두 달을 넘어가고 지금 러블리 로즈는 한 달 조금 넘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 창가 쪽에 두어서 지금 이 물 조절을 하고 있는 중이죠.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지금 잘 체크해 보시고 이 물말 심하게 웃자라는 다육이 창가 쪽에 두어도 너무 오랫동안 물 말린 아이들이 없는지 그런 거를 체크하셔서 지금 물을 주시면은 핑크베라도 아주 잎장이 건강해졌죠. 예, 그리고 매직젠 골드도 아주 두 아이가 너무 건강해 보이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우리 이웃님들께서 베란다에서 키우느라 너무 물을 심하게 웃자라는 다육이 물을 너무 굶긴 아이들은 없는지 그런 것도 또 체크하셔서 이 너무 굶기면은 또 장마 때 이 안 좋은 현상이 나타나더라고요. 예, 그리고 제가 아이를 키우면서 이 제가 여름마다 경험했는데 무조건 장마나 뜨거운 여름을 잘 견디는 다육이는 뿌리가 건강하고 잎장이 튼튼한 그런 다육이들이 아주 잘 견디죠. 예, 그렇다고 해서 물을 너무 많이 주어서 잎장을 튼튼하게 하라는 뜻이 아니고 이 뿌리가 고사되지 않을 정도로, 예, 아주 물을 많이 굶긴 그런 다육이들 위주로 물을 챙겨주시면은 장마 때에 더 건강한 것 같아요. 예, 아무래도 장마라는 환경이 오면은 우리 이웃님들께서 제일 아이들이 안 좋아지는 다육이가 이 건강하지 못한 다육이들이 적응을 못해서, 예, 그렇게 안 좋은 경우가 많거든요. 예, 그래서 이 지금 7월 2일 제주도에 장마가 상륙한다 하니까 조금 며칠 지금 시간이 있죠. 예, 지금 제가 사는 대구에 올라오는 것도 조금 시간이 있는지라 이렇게 지금 마지막 최종 점검으로 아주 물을 많이 굶긴 웃자람이 심한 그런 다육이들 뿌리가 고사되지 않게 물을 챙겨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지금 제가 어제 저 아이들을 물을 챙겨준 이유는 조건이 딱 맞더라고요. 예, 왜냐하면은 한 7월 7일쯤 그때쯤부터 기온이 30도가 넘더라고요. 32도, 33도, 예, 이렇게 되어 있던데, 그러면은 그때는 이 물 주는 조건이, 환경 조건이 안 좋아진답니다. 예, 항상 우리 이웃님들께서 이 물 주는 타이밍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그때 상황에 따라서 물 준 게 아주 환경 조건이 맞을 때 물 주면은 그 다육이가 탈이 덜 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어제 저 다육이들 물 준 이유가 어제 바람이 많이 불고 그리고 7월 7일 되기 전까지는 30도 밑으로 기온이 30도가 넘지 않은 상태여서 이 다육이 물 주고 한 일주일 안에는 그리고 제가 주는 물 주는 방법으로 주면은 하루 이틀 만에 화분 혹속이 다 마를 것 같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장마가 7월 7일 한 7월 5일 이때쯤 제가 사는 대구에 될 것 같은데 그때 날짜를 체크해 보시고 우리 이웃님들께서도 물을 아주 웃자람이 심한 그런 다육이 지금 물을 챙겨 주시면은 이 그때까지 괜찮을 것 같아서 물 주는 좋은 환경, 예, 그러니까 바람도 좀 불어주고 기온도 조금 낮고, 그리고 또 이렇게 기온이 높을 때는 햇빛이 또 너무 뜨거운 것도 안 좋죠. 예, 그래서 오히려 또 요렇게 물 주는 그런 환경이 좋은 그때는 조금 반그늘, 예, 햇빛이 조금 나왔다가 또 조금 구름에 가렸다가, 예, 그러는 게 오히려 햇빛이 쨍쨍 쬐어서 기온이 더 높아지는 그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도 이제 마지막 최종 점검으로 거의 다 물을 챙겨주고, 이 어제 저 핑크베라와 이 매직잼 골드를 쳐다보고, 아, 저 아이들 너무 말렸는데 안 되겠다 싶어서, 예, 저 아이들 물을 챙겨 주었더니, 예, 잎장이 요렇게 또 짱짱하게 예뻐지고, 예, 요렇게 건강하게 만들었죠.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도 이 장마와 이 뜨거운 여름이 오기 전에 아이들 건강하게만 만들면은 이 아이들이 그 환경을 이겨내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키우면은 이 다육이 여름 잘 견뎌서 가을에는 또 예쁜 모습으로 또 물도 들어주고, 예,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또 관리하다가 제가 블루드래곤, 예, 적심해서, 예, 말리고 있었잖아요. 예, 그 말리고 있는 중에 뿌리가 조금 실뿌리가 나는 게 보였죠. 예, 제가 매일 관찰하는데 오늘은 보니까 그 실뿌리가 이 너무 말렸는지 조금 생생한 뿌리가 오히려 더 이상 안 자라고 말랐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 바깥에서 이 너무 이 바람이 또 좋고 이제는 너무 말렸다 생각하고 안 되겠다 싶어서, 예, 요렇게 흙에 요렇게 심어 주었답니다. 예, 요렇게 해주고 또 이제 뭐 잘 살아날지 그거는 또 지켜봐야 되겠는데, 제가 요 아이를 오늘 요렇게 심어준 이유가 그 뿌리가 생생한 뿌리가 났는 그 뿌리가 마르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 뿌리를 너무 이 흙에 안 심고 또 이 노출되어 있으면은 뿌리가 마르죠. 예, 그래서 잎꽂이 아가들도 뿌리가 요렇게 나오면은 흙에 심어주는 게 좋다고 말씀하시죠. 예, 그래서 이 블루드래곤이 이 뿌리가 그 생생한 뿌리가 났었는데 오늘 쳐다보니까 말랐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렇게 흙에 심어 주었답니다. 요렇게 흙에 심어주고 이 바람을 잘 통하게, 그리고 또 원래 놔뒀던 자리에 놓는 게 낫겠죠. 예, 그래서 요렇게 심어주고 놨는데 제가 자주자주 상태가 어떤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요렇게 오늘은 또 관리를 해주고, 어제 물 준 너무 웃자랄까봐 두 달가량 너무 물을 말린 그런 다육이들 어제 물 주고 나서 상태가 어떤지 보니까 아우 너무 예뻐졌더라고요. 예, 요렇게 예뻐져서 우리 이웃님께서도 너무 뿌리가 고사될 것 같이 말린 다육이들 이쯤에 뿌리가 고사되지 않게 물 주는 조건이, 환경이 날씨가 조금 바람이 불고 기온이 너무 높지 않고, 예, 이럴 때 맞춰서 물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참, 그리고 펜댄스 요 아이도 예, 어제 물을 챙겨 주었답니다. 예, 저 아이 챙겨줄 때 보니까 잎장이 말랑거리는 아이가 쪼글거리는 아이가 너무 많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 아이도 예, 물을 챙겨 주었답니다. 예, 요렇게 하나하나 보시고 그 다육이가 이 건강한 상태로 만들기 위해서는 이 물이 필요하다, 예, 그런 생각이 드실 때에는 예, 물을 챙겨 주시고 또 조금 이 걱정된다 싶으면은 화분이 크다거나 조금 이 물 흡수력이 조금 딸린다 그렇게 생각되실 때에는 화분 밑구멍에 휴지되어서 조금 빼주어서 그 아이가 이 가습되지 않게 예, 그렇게 해주면은 이 적당한 예, 그런 환경을 만들어 주는 게 되죠. 예, 그래서 펜댄스도 아주 더 이 건강해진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또 관리하시면 되고 또 다른 다육이들 웃자라는 다육이는 이 봄부터 물도 아끼고 했는지라 예, 베란다에서 예, 요렇게 키워도 아주 콩나물처럼 자란 웃자란 다육이는 잘 없죠. 예, 그래서 홍페페 당인이 조금 웃자랐죠. 예, 그래서 근데 또 당인은 저렇게 또 웃자라도 또 물을 안 줄 수가 없는 게 요 속입장까지 완전 말랑말랑 하면은 또 안 되겠죠. 예, 그래서 웃자라긴 해도 또 물을 주어야 되는 예, 그 다육이가 말라서 또 삐뚤어지고 그런 정도로 또 되면 안 되겠죠. 예, 그래서 또 웃자라도 또 그 아이가 죽지 않게 또 물을 챙겨 주어야 되는 다육이는 또 물을 챙겨 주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당연히 제 베란다에서 예, 요렇게 웃자라는 게 제일 많이 웃자랐답니다. 예, 다른 다육이들은 예, 거의 웃자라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예, 로라, 문스톤, 예, 여기 청키, 예, 잎장이 콩나물처럼만 안 웃자라면은 괜찮죠. 예, 살짝 그렇게 웃자라는 다육이는 가을에 다시 달달 달구면은 이 괜찮아질 것 같아요. 예, 어제 물 준 라우이 위덕이 다 말랐죠. 예, 요렇게 딱 물 주는 시기를 맞춰서 그렇게 주게 되면은 위덕부터 항상 우리 이웃님께서 관찰하셔서 혹시 물 준 그 다음날 위덕이 안 마른 다육이가 없는지 그런 것만 잘 체크하셔서 혹시 위덕이 안 마른 그런 다육이가 보이면 휴지되어서 물을 다 빼주시면 되겠죠. 예, 그렇게 물 흡수를 하느냐 못하느냐 그것만 잘 체크하시면은 이 가습으로 되는 아이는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렇게 관리하시면 되고 또 요쪽에는 비올라 센스가 아주 잎장이 오늘 보니까 많이 말랑거리더라고요. 예, 그런데 요 아이를 물 준 지 오래되었긴 하나 지금 많이 말랑거리거든요. 예, 그런데 요 아이 영상을 찍고 물을 주어야 되겠어요. 예, 너무 또 잎장이 저렇게 많이 말라버리면 또 안 좋죠. 예, 그래서 영상을 찍고, 예, 비올라 센스 요 아이 또 물 주고, 그리고 또 다른 아이는 이 브레비폴리아는 조금 잎장이 조금 물 준 지가 조금 오래되었긴 한데 조금 브레비폴리아도 조금 웃자랐죠. 예, 그런데 웃자랐는데 이 브레비폴리아는 이 줄기로 자라나는, 예, 그런 아이잖아요. 예, 그런데 지금 잎장이 지금 쪼글거리는 아이가 많이 보이죠. 예, 그래서 요 아이도 조금 더 생각해보고 또 물을 챙겨 주어야 될지, 예, 그건 다시 한번 더 관찰해보고 결정하고, 이 조기 비올라 센스는 지금 영상을 찍고 물을 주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오늘도 아이 짱짱하죠. 아도데스도 괜찮고, 예, 그래서 이 베란다에서도, 예, 물 조절만 좀 잘해 주시고, 예, 그렇게 하면은 이 요쪽에 정리대에 햇빛이 없어서 그렇지 조금이라도 오전 햇빛으로 들어오는 데에는 이 웃자람이 그렇게 심각할 정도로 웃자라는 다육이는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또 웃자람이 심한 그런 다육이들은 창가 쪽 또 햇빛이 많은 쪽에 또 배치를 해 주어서 덜 웃자라게 하시는 건 좋은데, 그 다육이 너무 물 준지 2달 넘도록 안 주셨으면은 이 장마가 오기 전에 너무 뿌리가 고사되지 않도록, 예, 그렇게 물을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장마 때에 너무 또 뿌리가 말라서 이 다육이가 안 좋은 상태가 되지 않도록 그런 아이들 잘 체크해서, 예, 그렇게 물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